시편 제2권 70편 악장에게 다윗의 시. 기억을 되살리기 위하여. 오 하나님이여, 속히 나를 구하소서. 오 주여, 속히 나를 도우소서. 내 혼을 찾는 자들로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바라는 자들로 물러가서 치욕을 당하게 하소서. 아하 아하 말하는 자들로 그들의 수치의 대가로 물러가게 하소서. 주를 찾는 모든 사람들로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드높이라 말하게 하소서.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오 하나님이여, 속히 내게 임하소서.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구하시는 분이시니 오 주여, 지체하지 마소서. 아멘.